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질의 상품을 저렴하게 판매하고 판매 수익금으로 건강한 대한민국을 세우는 광화문 국민몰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비타민, 여러분들의 애국쇼 호스트 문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슬로건 한번 같이 힘차게 외쳐보시고 같이 달려가 보실까요? 쇼핑도 애국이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광화문 국민몰과 함께 즐겁게 쇼핑하시면서 동시에 애국하시는 뜻깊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이요, 진짜 마술 같은 제품이거든요. 일단 제가 소개해드리기 앞서서 여러분 요즘 피부 관리 어떻게 하세요? 오늘 제 피부 보이시나요? 좀 유독 클로즈업에도 오늘 자신 있는 피부로 왔는데, 왜냐면 이거 직접 제가 써보고 사용한 제품을 오늘 갖고 왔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들 이거 만약에 쓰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피부과 가실 일이 전혀 없으실 거예요. 제가 그만큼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는 오늘의 상품입니다. 오늘의 상품 우선은 소개해드리기 전에 금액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늘의 금액 먼저 말씀드릴 건데요. 수프랄 X 베이비 포어 에어 아이스 모공 패드, 오늘 상품 구만 오천 원이었고요. 원래 구만 오천 원, 현재도 판매되고 있는 시중가 구만 오천 원에서 광화문 국민몰이 또 누굽니까, 여러분? 또 시원하게 확 후려친 금액으로 오늘 오만 구천 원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저희는 딱 이 주간만 특가 진행하고 있고요. 무료 배송까지 놓치지 말고 꼭 잡아가세요. 오늘 오만 구천 원으로 여러분들께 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상품이요, 진짜 너무 신기한 게 이거 생긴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미스트도 아니고 미스트 같이 생겼죠, 여러분. 미스트 같이 생기거나 아니면 뭐 스프레이 제형 같이 생기긴 했는데 이게 이름이 모공 패드거든요. 이게 모공 패드가 될 수 있다는 거를 제가 잠시 뒤에 보여드리도록 하고, 우선은 제일 큰 장점, 즉각적인 쿨링 효과 먼저 설명드릴 건데, 즉각적인 쿨링 효과, 이게 딱 만들고 나서 바로 온도계로 쟀을 때 여러분 무려 영하 십오 점 육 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만큼 엄청 시원하고 엄청나게 여러분들의 모공을 꽉 조여줄 수 있는 제품인데요. 피부 온도 일 도만 딱 상승해도 피지 분비량이 무려 십 퍼센트나 증가한다고 하는데, 열로 인한 자극 같은 경우에는 피부 건조 그리고 노화를 촉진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여름철 피부 관리 특히나 더 신경 쓰셔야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아직도 마스크 쓰고 있고 열은 계속 오르고 있고 무더위도 오고 있고 진짜 너무 힘들어요. <laughs> 제가 기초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두 가지로밖에 관리를 안 하는데 피부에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평상시에 사실 피부과에 조금 관리도 <laughs> 받으러 다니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걸 쓰고 나서 피부과 갈 일이 아예 없어졌어요. 왜냐면은 이게 즉각적인 쿨링 효과로 모공을 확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수분 그리고 진정까지 되다 보니까 전혀 갈 일이 없어지더라고요. 제가 이거 잠깐 만드는 것만 먼저 한번 보여드릴 건데, 참고로 말씀드리면 냉장고에서 꺼낸 거 아니고 그냥 바로 옆에서 가져온 걸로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얼굴에 절대 직접적으로 이렇게 분사하지 마세요. 직접적으로 분사하지 마시고 이거 먼저 제가 패드 만드는 방법 보여드릴 테니까 똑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처음에는 그냥 마구마구 흔들어 주세요. 내 팔살이 빠진다 싶을 정도로 그냥 계속 흔들어 주시고, 제가 한번 흔들어 보니까 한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정도 흔드는 게 제일 잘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준비물 다른 거 필요 없고요. 이름은 패드잖아요. 솜 같은 거 필요 없고 요걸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 준비. 네, 손바닥 딱 준비해 주시고, 요거 뭐 나 혼자 쓸 건데 예쁘게 만들 필요도 없거든요. 흔든 다음에 사십오 도 정도로 기울여서 이렇게 쭉 그냥 뿌려주시기만 하면 돼요. 꽉 채워서. 됐죠? 이렇게 해서 손바닥으로 한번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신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원래는 주 이, 삼 회밖에 사용하면, 아, 사용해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한 번 하면 사실 중독돼가지고 계속 만들게 되거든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벌써 솜이 그냥 완성이 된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액체가 흘러내리지도 않고요. 그냥 이렇게 이 상태로 그대로 갖다가 한번 대보시면 되는데, 요거를 살짝 늘려가지고 먼저 이마 탁탁탁탁 소리 들리시죠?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마 이렇게 해서 그다음에 볼 화장하고 오긴 했지만 이게 화장을 한 피부 위에도 해도 그렇게 묻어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길거리 다니시면서 해도 크게 상관이 없어요. 천만 서명 받을 때 여러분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 열받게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그때 한 번씩 올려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근데 저는 지금 조그맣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눈 뜨고 하고 있지만은 원래는 이게 그 에어기포가 이렇게 톡톡톡톡 올라오기 때문에 눈 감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턱도 한번 턱도 한 번씩 빼주시고 너무 시원해. 그 다음에 코, 마지막으로 코 쪽도. 내 블랙헤드랑 화이트헤드를 잡아보자는 심정으로 요렇게 해서 하시면은 끝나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탕수수 성분의 천연 냉각 가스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했기 때문에 피부 및 인체에 무해합니다. 여러분, 피부 민감하신 분들 있으시죠? 홍조도 잘 생기고 피부 약간 예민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도 전혀 걱정하지 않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왜냐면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위생적으로 언제나 어디서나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모공 속에 수분이 꽉꽉 채워진 느낌인데 이게 제가 해봤잖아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딱 이마에 갖다 댔을 때 모공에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깊숙하게 쭉 침투가 되면서 내 안에 있는 피지가 쏙 뽑히면서 그 안에 수분으로 꽉꽉꽉 채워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런 느낌인데 여러분도 한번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체가 또 피부 재생되는 의료용 보조 소재인 메디폼 소재이기 때문에 여러분 부드럽고 쫀쫀한데 위생적이면서도 피부 재생 효과까지도 동시에 같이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패드 다 하고 난 다음에 그냥 버리지 마시고 피부 재생을 필요한 부위에 갖다 대시면은 피부 재생 효과까지 같이 보실 수가 있으세요. 피부에 닿자마자 냉각 에어기포를 사용하기 때문에 쿨링, 보습, 진정 효과까지 한 번에 보실 수 있는 오늘의 제품입니다. 네, 오늘 제품은 제가 피부과 갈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이 조그만한 거 하나에 무려 여덟 가지, 여덟 가지 피부 효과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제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기 보시면 모공 감소 효과 있고요. 쿨링 효과, 피지 세정, 그 다음에 모공 수축, 피부 진정 효과, 피부결 개선, 각질 제거, 수분 개선 효과까지 이 여덟 가지가 한 번에 다 들어가 있는 상품인데요. 천천히 한번 설명을 드리면 먼저 첫 번째, 쿨링 효과.
쿨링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신데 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해서 딱 한 번 사용한 직후에 바로 적외선에 의한 즉각적 피부 쿨링 효과 평가 결과 어떻게 나왔는지 아세요? 딱 한 번 사용하고 바로 즉각적으로 테스트를 해봤을 때 피부 온도 감소 평균치가 무려 영하 십 도나 떨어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일 도 떨어지는 것도 진짜 힘든 거 아시죠? 근데 이게, 이게 뭐라고 십 도까지 한 번에 평균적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딱 일 회 사용 결과고요. 이게 요즘 여러분 우리가 실외에서는 마스크 벗긴 하지만은 그래도 아직 뭐 밥 먹을 때라든지 실내에서는 우리가 마스크를 끼고 생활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 온도가 계속 올라가고 피지 점점 올라가고 진짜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으실 텐데 이 마스크 쓴 피부, 내 피부를 진정시켜줄 수 있는 오늘의 뷰티 이템입니다. 첫 번째로 먼저 제가 설명드릴 효과는 쿨링 효과입니다. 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한 일 회 사용 직후 적외선에 의한 즉각적 피부 쿨링 효과 평가 결과 어떻게 나왔는지 아세요, 여러분? 무려 피부 온도 감소가 평균적으로 십 도나 떨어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마스크 요즘 실외에서는 많이 벗지만은 그래도 아직은 실내에서 우리가 써야 되잖아요. 마스크를 쓰면은 피부 온도 계속 올라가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러면은 피부 속이 건조해지면서 콜라겐이 분해되고 탄력이 저하되고 피부는 계속 노화될 수밖에 없거든요. 여러분 이제는 그럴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갱년기 여성이신 분들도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거 조그만 거, 요거 하나로 평균적으로 십 도가 내려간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일 도 내려가는 것도 진짜 힘든 거 알고 계시죠? 근데 요거 하나로 십 도나 낮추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요즘에 천만 서명 받으러 많이 다니시잖아요. 천만 서명 받으러 많이 다니실 때 열받는 일 있으실 때도 이제 이거 딱 하나 간편하게 챙기고 다니시면서 슉 이거 하나 만드셔가지고 딱 갖다 내시면은 열 진정이 바로 슉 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효과 말씀드리면요. 모공 수축 효과입니다. 모공 수축 효과. 피부의 모공 면적을 나타내는 값이 일 회 사용 전후로 비교했을 때 모공 tightening 효과가 무려 십육 점 사오 퍼센트나 상승했다고 합니다. 십육 점 사오 퍼센트나 상승했다고 하는데 여러분 제가 피부가 지금 화장해서 되게 좋아 <laughs> 보이지만은 사실은 코 모공 쪽이 진짜 조금 넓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프락셀이라든지 뭐 크라이오셀 같은 그런 피-, 관리 받기 위해서 피부과를 좀 가는 편인데 그거 진짜 갈 때마다 돈 아까워 죽겠어요. 왜냐면은 일 회 사용값이 일 회가 보통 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하는데 그게 또 한 번으로 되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또 상술에 넘어가다 보면은 최소 십 회부터 우리가 티켓팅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오십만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가는데 여러분 그거 이제는 기독청 헌금으로, 기독청 헌금으로 같이 내고 오만 구천 원으로 여러분 금액 아끼시면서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늘어진 모공은 아무리 피부과에서 관리를 한다고 해도 사실 쉽게 돌아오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오늘 제품 요거, 요거 사용하시면은 딱 제가 말씀드린 그 십육 점 사오 퍼센트 상승한 게요. 딱 한 번만 사용해도 그렇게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신 거거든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세 번째 효과 설명드리면 세 번째 효과는 피지 세정 효과입니다. 피지 세정 효과 보실 수 있으신데 즉각적으로 모공 속 피지 세정 효과 평가 결과 시 어떻게 나타났냐면 모공 속 피지 개선 효과가 무려 오 퍼센트가 아니라 오십 점 일팔 퍼센트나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피부과 가면은 아쿠아필 같은 걸로 요즘 관리 많이 하신다고 하는데 그게 제가 알아보니까 최소 금액이 사만 원대부터 시작하더라고요. 이거 역시도 주기적으로 계속 관리해야 되거든요. 최소가 십 회 이상 티켓팅을 하시다 보면은 사십만 원에서 뭐 오십만 원, 육십만 원까지 부르는 게 값이다 보니까 돈은 돈대로 사용하는데 피부는 피부대로 신경 많이 쓰이실 텐데 여러분 이제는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피부과 관리 안 하시더라도 피지 이거 면봉으로 많이 짜시잖아요. 면봉으로 짜면은 자극도 되고 모공도 늘어지고 피부를 관리하는 건지 내가 피부를 관리를 시키려고 계속 <laughs> 되는 건지 관리가 잘 안 되시는데 이제는 귀찮게 하실 필요도 없이 그냥 이거 딱 하나로, 이거 딱 하나로 모공 늘어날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깊숙한 피지까지 다 세정이 되다 보니까 간편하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 효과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 효과는 각질 제거 효과입니다. 비디오 마이크로스코프 이미지 분석 프로그램을 이용한 즉각적 피부 묵은 각질 제거 효과 평가 결과 시에 묵은 각질 개선 효과가 무려 구십이 점 구육 퍼센트. 딱 한 번 사용했는데 구십이 점 구육 퍼센트나 묵은 각질이 개선됐다고 하는데요. 각질 제거할 때 여러분 뭘로 하세요? 각질 제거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 필링 젤로 해가지고 얼굴 이렇게 쓱쓱쓱쓱 밀어내거든요. 근데 아무리 뭐 저자극 제품으로 나왔다고 하더라도 자극이 안 갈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여기서 또 두 번째 문제는 뭐냐? 이게 과연 깊은 각질까지 제거가 되냐? 묵은 각질까지 제거가 되냐? 아니거든요. 겉에 보이는 각질만 제거가 될 뿐입니다. 겉에 보이는 각질만 제거가 될 뿐인데 이걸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베이비포어 에어패드로는요, 여러분들의 피부 속 묵은 각질까지 깊게 깊게 제거해 주실 수 있습니다. 전혀 피부 자극이 가지 않아서 피부 민감하신 분들도 같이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효과, 모공 감소 효과 된다는 거. 딱 일 회 사용했을 때 모공 개수 개선 효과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무려 십이 점 이칠 퍼센트나 나타났다고 합니다. 축소도 되고 감소도 되고. 제가 이 모공 때문에 화장을 되게 두껍게 하는 편인데 이거를 제가 거의 한 달 가까이 사용을 했거든요. 한 통 거의 다 써가는데 요거를 사용하고 나서는 피부 화장이 되게 얇아졌어요. 왜냐면은 뭐 프라이머라든지 이런 걸로 가릴 필요가 없어졌어요. 한 번 사용했을 때도 느끼실 수 있지만 점점 꾸준히 사용하다 보면은 직접적으로 모공이 감소된 거를 거울로만 봐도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생얼로도 당당하게 다닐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효과는 피부 수분 개선 효과입니다. 피부의 수분을 개선시켜주는 효과. 수분 폭탄, 산소 버블과 함께 피부 속 깊은 곳까지 자연 추출물 공급으로 보습 효과를 up! up시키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제가 피부 예민하신 분들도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린 게 이게 미네랄이 풍부한 스위스 빙하수와 산소수를 베이스로 천연 보습 인자, 성분 및 아미노산 십칠 종이 무려 다 함유된 제품인데요. 민감하신 피부에도 당연히 사용하실 수가 있고 어린아이들까지도 사용할 수 있게 정말 순한 제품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미네랄이 풍부한 스위스 빙하수와 산소수를 이용한 베이스로 사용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제는 자극 없이 관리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딱 사용했을 때 진짜 수분이 꽉꽉 채워지는 느낌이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피부결 개선 효과. 딱 한 번 사용했을 때 이 거친 피부결이 무려 사 점 삼사 퍼센트나 개선됐다고 합니다. 아무리 뭐 수분이, 수분이 많고 그다음에 모공을 조여주고 이런 상품들을 다 사용해도 피부결이 엉망이면요, 여러분. 피지는 계속 생성되고 제대로 된 효과를 보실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제대로 된 피부결이 딱 한 번만 사용해도 사 점 삼사 퍼센트나 개선이 됐다고 하니까 여러분 결 개선은 결 개선대로 수분 효과, 진정 효과, 모공 축소 효과까지 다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피부 진정 효과. 이거 저희가 홈페이지 가면은 직접적으로 이거 판매하는 사이트 스프랄 X 베이비포어 에어패드 홈페이지 가보셔도 사용, 그 보실 수가 있으신데 이 피부 진정 효과가 얼마나 되냐면요, 여러분. 여러분 그 혹시 크라이오셀이라는 레이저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그게 냉각치료요법이거든요. 냉각치료요법인데 그거랑 동일한 효과가 지났다고 합니다.
영하 십오 점 육 도로 쿨링감을 자극 없이 빠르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홍조 있으신 분들 있죠? 홍조 피부라든지 뭐 갱년기 여성분들 피부 뻘겋게 올라오시고 우리가 지금 무더위다 보니까 천만 서명 받으러 갈 때 얼굴 빨갛게 달아오르실 텐데 즉각적으로 바로 탁 대기만 하면은 십오 점 육 도가 뚝 떨어질 수가 있으세요, 여러분. 피부 진정 효과도 같이 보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여러분, 이거 보시면서 그런 생각 드실 거예요. 아, 그냥 평상시에 쓰던 거 써도 되지 않냐? 어, 솜으로 써도 되지 않냐? 달라야죠, 여러분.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제품, 특허받은 에어패드 제품입니다. 특허받은 에어패드 제품, 화장솜이랑 썼을 때랑 뭐가 다르냐? 첫 번째, 피부와 유사한 구조로 부드러운 사용감은 물론이고 완벽한 밀착력으로 두 배나 넘는 뛰어난 탄성력을 자랑합니다. 두 번째, 살아 숨쉬는 냉각 에어. 살아 숨쉬는 냉각 에어로 피부 쿨링 및 진정은 물론 모공 속 노폐물 청소까지, 각질 제거 및 피지 흡착 효과까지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세 번째는 수분 캡처 기술입니다. 이 수분 캡처 기술이 뭐냐면 일단은 마르지 않는 수분감으로 칠중 보습 효과는 물론이고 매끈한 피부결을 해드리는데요. 왜 수분 캡처 기술이라고 효과를 표현을 했냐 하면은 여러분 이게 일단 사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깊은 모공까지 침투를 하다 보니까 거기 안에 수분은 꽉 채워지고 수분이 채워져서 날아가는 게 아니라 꾹 닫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수분 캡처가 된다는 기술 설명드리고요. 정말 알차게 들어가 있거든요. 무려 쓰리 인 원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첫 번째 모공 관리, 보습 관리, 진정 관리까지 다 되는 상품인데 모공 관리, 피부에 닿는 순간 수분과 산소를 가득 함유한 냉각 에어 기포가 모공 속 노폐물을 제거하고요. 두 번째 보습 관리는 수분 폭탄, 산소 버블과 함께 피부 속 깊은 곳까지 자연 추출물 공급으로 보습 효과를 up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진정 관리, 영하 십오 점 육 도 쿨링감을 자극 없이 빠르게 전달하는 제품입니다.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했다는 부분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민감한 피부에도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근데 제가 이렇게 설명드려도 냉각 에어기포 아직은 좀 낯설으시죠? 제가 이 냉각 에어기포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요거 흔들어가지고 다시 한번 만들어서 제대로 소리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랗게 자, 대충 막 만든 다음에 여러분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이렇게 만든 다음에 그냥 어차피 나만 볼 거니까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냉각 에어 기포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들리시죠? 이거 마치 우리 탄산음료 먹을 때 처음 따랐을 때 이렇게 탄산이 토토토토토토토 터지는 그 소리거든요. 제가 지금 여러 번 꾹꾹 눌렀는데도 아직도 살아있어요. 아직도 살아, 똑똑똑똑 이렇게 살아있는데 이 냉각 에어 기포가 모공 속 노폐물을 제거하고 피부 진정 효과 그리고 보습 관리 효과까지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여러분 왜 남성분들 면도하시고 나서도 이렇게 자극이 좀 되다 보니까 빨갛게 올라오잖아요. 남성분들도 이거 그냥 간단하게 만들어가지고 턱에 딱 올려놓기만 하시면은 바로 진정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국 콜마에서 연구 개발한 특허받은 제품이고요. 오늘 제품 다시 한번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프라 X 베이비 포어 에어 아이스 모공 패드 선물 세트 두 개, 두 개 나갔고요. 백이십 밀리리터 두 개라는 거. 여러분 제가 일단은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나가는지. 짜자잔. 너무 이쁘죠? 여성분들한테 선물 드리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어른들한테 선물하기도 좋고 남성분들한테는 이거 핑크 포장지 좀 빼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저희가 박스로 나가는 요채로 선물 드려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비춰드리면서 금액 설명드리면요. 오늘 제품은 원래는 홈페이지만 들어가 보셔도 여러분 확인하실 수 있는데 구만 오천 원, 구만 오천 원에서 저희 광화문 국민몰에서 확 후려친 금액 오만 구천 원으로 딱 이 주간 특가로 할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배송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칠월 십일일까지, 칠월 십일일까지 딱 이 주간만 집회 두 번 지나면은 바로 끝나는 금액으로 오만 구천 원 설명해드리니까 방송 보시는 여러분 놓치지 말고 꼭 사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들 까먹었을까 봐 효과 말씀드릴 건데요. 짜자잔. 모공 감소, 쿨링 효과, 수분 개선, 피지 세정, 각질 제거, 모공 수축, 피부결 개선, 피부 진정 이 여덟 가지 효과 보실 수 있는 제품. 저도 이거 사용하고 피부과를 딱 끄는 이 제품, 오늘의 제품 오만 구천 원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덟 가지 효과가 있는 상품 자체가 많지가 않아요, 여러분. 근데 물론 여러분들 더 잘 아시겠지만은 이런 효과를 보시려면은 일단은 거의 다 자극이 많이 되는 그런 제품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오늘의 제품 제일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여러분 만드시고 나서 그리고 쭉 대시고 나서 씻어내실 필요가 없어요. wash off 타입이 아니라 그냥 한번 꾹 누르고 나서 끝나신 거예요. 간편하게 피부 관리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여덟 가지 효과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품 어떻게 주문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전화, 인터넷, 모바일로 주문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광화문온 앱을 통해서 주문 가능하시니까 많이 홍보해 주시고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시면서 손가락 선교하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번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 링크 공유도 약속. 네, 여러분 그리고 오늘 제품 진짜 선물하기 좋으니까 내 주변에 아시는 분들 꼭 선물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전화 주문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주문 방법은요. 일오이이 팔육팔육, 일오이이 팔육팔육 번호로 전화하시면 저희 광화문 국민몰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여러분들의 주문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시청해주신 애국 시민분들께 감사드리며 발생한 수익은 애국 운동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저희 광화문 국민몰은 한결같이 좋은 상품, 놀라운 착한 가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쿨링이 필요해. 뿌려서 만드는 신개념 스프레이 쿨링 패드. 차원이 다른 저세상 피부 쿨링. 아이스 모공 패드 하나로 모공, 보습, 진정 케어를 한 번에. 아이스 모공 패드.
모바일 앱스토어에서 광화문온을 검색합니다. 광화문온 앱을 다운로드한 후 앱 버튼을 누릅니다. 로그인 후 보이는 첫 페이지에서 광화문몰을 클릭합니다. 광화문몰에서 원하는 상품을 선택한 후 주문합니다.